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unboxing haul로 돌아온 유튜버 A 아네스키입니다. 예! Welcome to my channel. 어, 이번에 십일월 달 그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제가 이제 샀던 것들 중에서 이번에 좀 겨울 슈즈를 좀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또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 영상이 어, 요새 조금 업로드가 다시 늦어지고 <laughs> 있는 점 다시 한번 네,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도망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Stay tuned! 음, 일단 첫 번째로 우리 겨울의 대표적인 이제 슈즈가 어그잖아요. 어그. 제가 예전에 이 어그를 구매를 했었는데 나름 그래도 꽤 잘 신었어요. 앞에가 이렇게 open toe 스타일로 이렇게 뚫려져 있어서 그 페디큐어 하고 신으면 되게 귀엽고요. 보시다시피 어그라서 이렇게 밴딩에도 어그라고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 상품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 언박싱 요거를 이제 같이 했었을 때 조회수가 꽤 그래도 나름 잘 나온 편이었어요. 제 영상들 중에서. 제가 그렇게 구독자분들이 많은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음, 근데 꽤 이제 요 상품을 좀 이제 귀엽게 봐주신 분들이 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ABLY 통해서 호주 어그를 하나 또 데려왔어요. 네, 요거 같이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상자째로 왔고요. 배송은 좀 걸렸어요. 이게 그 관세 번호를, 통관부호 번호를, 넘버를 제가 기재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사실 어, 도착한 지는 꽤 됐는데 <laughs> 제가 일단 주문이 좀 늦게 오기도 했었고 이제 오픈을 좀 늦게 해가지고 지금 이미 사실 십이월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 주문을 할 때 정확하게 얼마를 주고 샀는지 사실 잊어버렸는데 네, 더보기란 또는 댓글란에다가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제 ABLY 어플에서 구매를 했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이제 또 쿠폰을 잔뜩 뿌렸잖아요, 에이블리가. 그래가지고 네, 이 제품을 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그 수족냉증이 되게 심한데 추위를 또 별로 안 타요. 그래가지고 그 수면 양말 같은 폭신한 양말에다가 이렇게 좀 샌들 형식으로 또는 슬리퍼 이렇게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신발들을, 슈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이걸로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얘는 이제 보시다시피 그 호주 어그고요. 컬러는 다크 그레이로 시켰어요. 이게 컬러가 사실 되게 많았는데 저는 이번에 좀 찐 회색으로 주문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 네일 아트도 실버예요, 실버 여러분. 그래서 약간 깔맞춤 느낌으로 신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자석 네일을 해봤는데 굉장히 이렇게 영롱하고 예쁘더라고요. 음, 역시 네일샵을 이렇게 좀 한 번씩 가주면 기분 전환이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짜잔 열어주면 이렇게 상자가 있습니다.
요새 사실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호주 어그, 뭐 미국 어그 어떤 게 더 따뜻하고 어떤 게 더 배송이 빠르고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좀 더 저렴하고 뭐 세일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 어디 온라인 샵이 어디 쇼핑몰이 더 저렴하고 뭐 디스카운트가 많이 들어가고 이런 정보들 솔직히 블로그, 유튜브 찾아보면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에이블리 샵에서 구매를 했지만 여러분께서 더 저렴한 그런 샵을 뭐 네이버든 어디든 anyway 뭐 티몬이든 십일 번가든 뭐 인터파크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잘 이렇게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에이블리에 또 이제 쌓아놓은 그런 포인트, 적립금들이 많아서 이거를 또 소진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고 꼭 여기서 구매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현명한 consumer 되자고요. 백 원 한 장이라도 아끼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요거 주문을 했고 이렇게 지금 따로 배송이 왔네요. 짜잔! 일단 되게 귀엽습니다, 여러분. 꺼내서 보여드리면 요놈이에요, 요놈. 얘도 앞전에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애와 똑같이 이렇게 밴딩에 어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얘는 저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호주 어그로 알고 있고요. 그 이렇게 보시면 그 이미 여기에 기재가 되어 있네요. Australian 이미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놓고 호주, 호주 어그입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슬리퍼처럼 앞에가 뚫려있는 open toe 형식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한 번 더 어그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냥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얘는 그 집 앞에 여러분 이렇게 편의점 맥주 같은 거 사러 나갈 때 좀 귀염뽀짝하게 이렇게 신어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앞에 먼저 보여드렸던 애랑 비교를 해드리면 제가 먼저 구매했던 요 블랙 컬러의 아이보다 얘가 조금 더 굽이 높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굽이 조금 더 있으니까 내 키에다가 조금 얘를 이제 신어주면 백칠십 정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네, 구매를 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디자인상 얘가 조금 더 발이 작아 보여요, 여러분. 이미 느낌이 오셨겠지만 이런 애들을 잘 신으면 저같이 이백사십오를 신는 왕발, 왕발인 사람들은, 거인족, 거인족인 사람들은 이러한 디자인을 좀 신어줘야 발이 그나마 작아 보이거든요. 어. 그리고 컬러 비교를 한 번 더 이렇게 좀 해드리면 이렇게 한쪽씩 비교를 해드릴게요. 확실히 얘가 블랙이고 얘는 확실히 다크 그레이라고 하지만 조금 더 밝아 보이는 컬러죠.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굽 차이도 확실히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족냉증이 내가 진짜 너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에 저처럼 뚫려있는 거 말고 앞에 다 막혀있는 걸로 주문하세요, 여러분. 발에 동상 걸려요. <laughs> 저는 수족냉증이 되게 심한데도 불구하고 항상 이제 운전을 해서 자차가 있다 보니까 차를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웬만해서 일단 대중교통을 탈 일이 거의 없어요. 아니면 뭐 택시를 부르거나. 네. 그래서 이렇게 네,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소장하고 있는 그 슈즈들 중에서 스웨이드 두 켤레를 좀 보여드릴게요. 스웨이드. 겨울에 또 스웨이드 많이 신잖아요. 그래서 얘도 예전에 이제 에이블리에서 구매했었는데 좀 에르메스 느낌이 나가지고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버클 장식이 있는 게 특징이죠, 여러분. 스웨이드. 그 다음에 얘는 아주 오래전에 아트랑스에서 제가 네, 주문을 했었어요. 아트랑스에서 주문을 했었고 얘는 약간 발렌티노 스타일의 이런 스터드가 찡이 박혀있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다 옆에 보시면 단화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굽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이번에 또 그 ABLY 샵에서 스웨이드를 하나 또 주문을 해가지고 얘도 같이 열어볼게요. 얘도 사이즈는 이백사십오예요, 여러분. 근데 막 엄청 이렇게 특징이 있는 슈즈는 아니에요, 여러분. 음, 그렇진 않고 그냥 좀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으로 이제 포장이 돼서 오고, 이게 어, 바닐라슈, 네, 바닐라슈라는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네요, 패키징이. 근데 패키징은 되게 귀엽다. 그리고 이게 좀 신상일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스웨이드 소재 말고 그냥 일반적인 슈즈도 있는데 저는 이제 겨울이라서 스웨이드로 구매를 했어요. 짜잔! 이렇게 이백사십오. 그리고 특징이 앞에 이렇게 스틸레토 힐처럼 이렇게 뾰족한 요 앞코 라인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주문을 했냐면 얘가 진짜 편하대요. 착화감이 진짜 편한데 중요한 건 이렇게 이렇게 신축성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 위에는 이렇게 또 밴딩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얘 때문에 신으면 아플까봐, 걸을 때마다 아플까봐 좀 걱정했는데 여기가 밴딩 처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스무스하고 신축성이 좋다라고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한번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살색 스타킹에다 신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껌스, 겨울엔 역시 껌스가 진리죠. <laughs> 좀 섹시한 느낌으로 H라인 스커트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컬, 다섯 가지, 다섯 켤레, 네, 두 컬러죠. 총 블랙 컬러, 그 다음에 다크 그레이 이렇게 해서 두 컬러의 다섯 켤레 신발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넥스트 비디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peace out!